코로나십구 하면 먼저 위기의 순간들이 떠오릅니다. 떠들썩했던 중국 우한 교민들의 입국 소식, 그리고 격리시설 인근 주민들의 반발. 격리시설 지정이 정치적인 이유로 천안에서 아산으로 변경됐다는 확인되지 않은 소문까지 퍼지면서 갈등은 극에 달했습니다. 트랙터로 경찰 인재개발원의 진입로를 막는가 하면 대치 중이던 경찰과 몸싸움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사태 수습을 위해 양승조 지사는 교민들이 떠나는 날까지 십구 일간 격리시설 인근의 현장 집무실을 차리기도 했습니다. 육이오 전시 때를 제외하고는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지금 아산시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안에서든지 아니면 동네에서 가장 가까운 데서 그분이 떠나갈 때까지 저와 제 가족이 함께 생활할 수도 있는 용의가 있어요.
거리두기가 시행된 이후로는 자영업자와 문화예술인 등 너나 할 것 없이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밤 열 시 이후 불 꺼진 거리는 이제 익숙한 풍경이 됐습니다.
원래 세 명이었는데 이제 두 명으로 줄었어요. 알바생들도 다 이제 그만 관두라고 하고 미안하죠, 진짜. 근데 저도 어쩔 수가 없으니까 그냥 다 나중에 이제 풀리게 돼서 혹시라도 뭐 일할 게 없으면 말하라고 하고.
코로나십구 속에서 치러진 총선과 보궐선거, 수능시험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러나 위기일수록 온정의 손길도 빛을 발했습니다. 우리가 아산이다라며 우한 교민들을 따뜻하게 맞아준 아산 시민들. 교민들이 격리를 마치고 아산을 떠나던 날 꼭 한번 다시 찾아오라던 주민들의 모습은 아직도 선합니다.
아무 탈 없이 돌아가셔서 반갑고요. 저희 가족 같아서 음, 좋은 마음에 건강하시게 가셔서 다음에 아산을 꼭 한번 찾아주셨으면 좋겠다고 그런 마음으로 저희 주민들 다 그래서 나와서 다 춘데도 눈이 와서 흔들고 그랬습니다.
지금은 옛말이 돼버린 마스크 대란. 마스크와 손 소독제를 구하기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직접 소독제를 만들고 재봉틀 앞에 선 봉사자들. 매출이 줄어 자신도 어려운 상황에서 세입자를 위해 스스로 임대료를 낮춘 착한 건물주도 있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열심히 해요. 조금 음, 이번에 이렇게 안 되는데 어, 지도 안 되고 나도 안 되지만 그래도 나는 건물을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만 내라, 반만 내라 그랬어요. 내가 베풀면 다 자식이 어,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모르지만 자식이 다 받는다고 생각하고 나는 덕을 베풀어요. 예, 그렇게 지금까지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사상 유례없는 위기를 겪었던 이천이십 년. 새해는 부디 코로나십구 종식의 해로 기록되길 기대해봅니다.
B tv 뉴스 송용완입니다.